사실 이제 추가적으로 더 매입을 얼마나 할 것이냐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걸 모으고 있는 상황 안에서도 주가가 한번 무너지고 10,000원 아래로 꺾이면서 뭐 제가 지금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마이너스 50%는 확실히 넘었거든요. 마이너스 55% 가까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는 이제 더 이상 추가 매수를 좀 멈출 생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이번 영상 통해서는 정말 오랜만에 주식 레벨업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이제 KG ETS죠. 과거에 이제 KG ETS였는데 사명이 KG 에코솔루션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뭐 친환경 사업을 한다 어쩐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걸 이제 사모으고 있는데 사실 이제 추가적으로 더 매입을 얼마나 할 것이냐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걸 모으고 있는 상황 안에서도 주가가 한번 무너지고 10,000원 아래로 꺾이면서 제가 최대 한 7,500원 정도까지 떨어질 거를 좀 열어두고 있다, 생각을 염두에 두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월봉상으로 봤을 때 120선이 대략 7,000원 정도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7,000 내지 7,500원 가격까지 떨어질 거를 생각하고 거기서부터는 이제 좀 적극적으로 사모으고 그 이전까지는 좀 소극적으로 대응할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거의 7,500원, 7,000원에 가까워지고 있는 가격대고 지금 현재 8,000원 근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는 이제 더 이상 추가 매수를 좀 멈출 생각입니다. 그래서 7,000원 근처까지 떨어지거나 혹은 그 언저리에서 추세가 반전이 이루어지는지를 좀 관망할 생각이고, 혹시라도 이제 주가가 추세를 돌린다 라고 하면 그때 이제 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현상 유지를 하면서 보유하고 있는 주식 물량을 그대로 가져가고 이제 차트가 좀 정배열이 되는 거를 좀 두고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슬슬 저는 개인적으로 좀 돌아설 시기가 좀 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일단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얘가 이제 자회사로 KG스틸이랑 KG모빌리티라는 자동차 회사랑 철강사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KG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과거 이제 KG 동부제철이었죠. 지금은 KG스틸로 사명이 바뀌었지만 2019년도 뭐 이럴 때 인수했을 때만 해도 인수하고 나서 주가 한번 완전 아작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아작이 나고 그러고 나서 다 털리니까 그때부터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제 물량이 어느 정도 좀 빠져나가야 된다. 왜냐면 이제 KG그룹 본연의 돈만으로 인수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량 소화가 이루어지고 주가가 좀 빠질 만큼 빠지고 나서 반전이 이루어질 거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사실 뭐 KG모빌리티도 그렇고 KG 동부제철 때도 그렇고 워낙에 KG가 죽은 기업을 살리는 미다스의 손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좀 주가는 모르겠지만 기업은 성공리에 안정궤도에 안착을 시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새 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그런 상황인데 과거 쌍용차를 이제 KG모빌리티로 사명 변경을 하면서 제대로 또 정상 궤도에 올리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KG스틸 같은 경우에 지금 본격적으로 뭐 주가가 올라가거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데, 사실 이제 KG스틸의 경우에는 연간 이제 수천억씩 순이익을 내고 있는 기업이고 매출도 뭐 이제 3조 위에서 안정권에 접어들어 있는 모습입니다. 22년도에 거의 4조 가까운 매출로 고점 갱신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내후년 정도 되면 거의 3조 7천억 위로, 그리고 영업이익도 3천억이 넘어설 걸로 예상이 돼요. 21년도, 22년도 이때 뭐 3천억 언저리였는데 다시 이제 탈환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순이익 역시도 2천억대로 다시금 또 이제 회복세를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올해 좀 이제 덜 나온다라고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1,000억 단위 위로 나올 걸로 예상이 돼요. 부채 비율도 뭐 수백 프로대, 부채 비율에서 60%대까지 안정궤도를 올라섰습니다. 시총은 현재 1조도 되지 않습니다. 7천억 아래에 있는 모습인데 지배주주 지분은 2조 가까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ROE가 이제 한 10% 가까이 내후년 달성이 예상되고 영업이익률도 10% 가까이 9%대에 나와줄 걸로 예상이 돼요. 무엇보다 PER이 3배, PBR이 뭐 0.3, 뭐 0.2대 이렇게까지도 떨어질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걸 감안했을 때는 굉장히 저평가라고 좀 판단이 된다. 결국 지금 불경기라는 이유로 주가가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호경기로 넘어갔을 때 경기 민감주, 특히 철강주 같은 이런 KG스틸 그리고 시멘트주 이런 종목들은 올라갈 것이다. 특히 이제 KG스틸뿐만 아니라 KG모빌리티 역시도 경기 민감주에 해당되기 때문에 지금 같은 불경기에 주가가 과하게 떨어졌다가 호경기가 됐을 때 과하게 주가가 올라가는 경험이 있는 만큼 지금의 이제 주가 하락 이후에 싸게 사모아서 호경기 때 비싸게 사는 전략으로 나아가는 게 좋겠다. 이 두 기업을 모두 보유하고 있는 KG에코솔루션 역시도 지금 현재 시총이 4천억 아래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3,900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KG모빌리티나 KG스틸 주가와 많이 연동이 되는 주식이니만큼 그걸 이제 기대하면서 정배열로 좀 돌아서는 거를 예상하고, 일단은 저는 좀 추매는 멈췄다가 보유 물량을 가져가면서 정배열로 돌아섰을 때 다시 또 이제 본격적으로 담아나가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식이 좀 떨어졌을 때 타이밍이 다시 살아나기 전까지는 이렇게 쉬어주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잠깐 다른 주식은 뭐 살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KG 에코솔루션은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거는 이제 좀 휴지기로 들어갈 생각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투자에서 본인만의 판단으로 좋은 결정 내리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길 바라면서 응원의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뭐 제가 지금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마이너스 50%는 확실히 넘었거든요. 마이너스 55% 가까이 될 것 같은데 과연 이제 뭐 일발역전이 가능할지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 좋아요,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 되는 종목, 도움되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